실전 스포츠 시작해볼까요? 일단 오늘 느바 돌아보면 완패다. 와, 나는 개인적으로 클리퍼스가 제일 좋아 보였고, 그 다음에 뭐야, 이 토론토 경기 언더가 좋아 보이는데, 오늘 이게 왜 언더가 안 나냐면 원래 얘네들이 붙었을 때 템포가 안 빨랐는데 일 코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템포가 빠르니까, 어. 경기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이게 아, 오버 날 게임이 아닌데 원래. 음, 어, 오버 좋아, 언더 좋아했는데 오버 났잖아. 근데 웃긴 게 진짜 소리 소문 없이 풀들이 다 개꿀이었네. 아씨, 하, 하, 댈러스 풀, 하, 브룩 풀, 하, 하, 요거 하나 건졌네. 아, 나씨. 아니, 그러니까 이 풀들이 전부 다 꿀이었잖아. 경기 내용 자체가. 아, 나 아쉽네. 그자. 그래서 오늘 이 오 경기, 음? 이 오늘 이 오 경기 있잖아. 음, 아까 오전에도 이야기했듯이 현캐가 있는 날은 솔직히 어, 무조건 금액 올려서 가야 되거든. 진짜로. 그래서 별 팔 점 오 개가 아니고 오전에 부러진 거 그냥 그대로 가자. 음, 바로 돌리고 가자. 이해됩니까, 여러분들아? 그러니까 오전에 지금 부러진 상태에서 오늘 오개 다시 또 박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오늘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는 이 중요한 상황이다. 맞지? 우리 유튜브 형 어서 오시고, 음, 반갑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자, 손보하고 현케데스. 자, 이 경기 이미 방금 내가 이야기를 했듯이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음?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솔직히 남배에서 제일 이 현캐의 대항마는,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아, 뭔가 조명이 안 맞는 것 같노? 어, 맞다. 어, 남배에서 유일하게 이제 대항마가 될 수 있는 게 손보가 맞잖아. 근데 이 손보라는 팀이 어? 어제 아래도 이 야쿱 나와가지고 이 멤버로 해가지고 현캐한테 안 되는 이유가 어, 딱 한 가지야. 뭐 비엔나가 다른 팀에 비해서 어 현캐만 만났다 하면 현캐 높이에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서 계속 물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비엔나는 다른 팀을 만나게 되면 공격을 잘해. 음, 알잖아 다. 근데 현캐만 만났다 하면 높이에 부담스러워. 그래서 평소보다 범실도 많이 나와. 공격 성공률이 떨어져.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맞물리고 있는 입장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현캐라는 팀이 내가 봤을 때 전 세계적으로 어, 올 시즌 어, 부러질 수 있는 부분들이 확실히 떨어진다, 여러분들아. 음. 그래서 요거 마엔까지는 솔직히 좀 욕심보다는 어 이거 일반승을 따고 그 다음에 뭐 오버까지 요렇게 보자. 그래서 현캐승 그 다음에 뭐 오버 요렇게 봅시다. 이거 뭐 길게 떠들 거 없잖아, 그자? 그 다음에 여배로 가자. 자, 지에스 대 페퍼스. 음, 페퍼. 여러분들 알다시피 페퍼 최근 경기력 보게 되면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페퍼로 돌아왔다. 그죠? 뭐 리시브 안 돼, 공격 안 돼, 그 다음에 경기 중에 어리버리 까는 페퍼스러운 경기 상황들 나와. 그죠? 그래서 지금 돌아보면 흥국전에 풀세트 가고, 그 다음에 현건을 삼 대 일로 이기고, 그 위에 또 현건한테 삼 대 이로 이기고, 그 당시 때 생각해보면 미스테리하긴 해. <laughs> 아니 맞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 때 이겼던 거 생각하면 미스테리한 수준이야. 미스테리한 수준이야. 맞잖아. 그 당시 때는 어떻게 됐어? 비정상적인 디그가 많이 나왔었고, 비정상적으로 이한비 테일러 아, 아, 용병 터져고 이렇게 했었잖아. 반대로 지금 지에스는 이 이영택이가 입을 벌써 털었잖아. 털었다. 뭐라고? 시즌 끝날 때까지 우리는 정상적으로 운영한다. 이 말은 즉슨 뭐냐면 이제 이월 달에 어떤 상황이 나온다? 뭐 흥국이라든지 현건이라든지 정관장이라든지 순위가 확정된 상황 속에서 지에스랑 맞붙는다. 홈에서 배당 뜨지 뜨기도 저기 전에 뜨자마자 옆에 뜨면 바로 갈기면 됩니다. 이런 일년에 한번 찬스는 분명히 올 거고, 그러면 오늘은 어떤 상황이냐면 결국 지에스가 어, 팀 자체가 안정기로 들어가는 시점에 걸린 게임이잖아. 뭐 미들 블로크 약했는데 뚜이 들어와서 뚜이가 밥값하고 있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실바야 아무도 못 말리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어제 아래 이제 못했던 것들은 유서연이가 그때 독감 때문에 빠져서 못했던 거고, 그러니까 지, 어, 실바, 유서연, 권민지 이렇게 라인 했을 때 다른 팀에 비해서 밀릴 게 없는 게야. 그래서 지금 지에스 쪽에 일반승에 초기 배당이 좀 잘 빠지다 보니까 많이 몰리는 거는 사실이거든. 근데 많이 몰리지만 항상 하는 말이지만 토토라는 게 많이 몰린다고 해서 부러지는 게 아니야. 많이 몰렸을 때 부러지면 찡찡이가 많아가지고 어, 체감상 음, 몰렸을 때 부러진 그런 느낌인 거지. 근데 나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의외로 어, 어제 그 현건 경기랑 비슷할 것 같아. 뭐가 이 지에스가 배당이 더 높지만 어, 의외로 페퍼 만나가지고 더 쉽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근데 조금 다른 건 있어. 뭐가? 음, 어제 이제 기업과 현건하고의 대결과 그 다음에 지에스와 페퍼, 이거는 조금 음, 다르게 흘러갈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거는 뭐다? 어, 지에스 승과 그 다음에 뭐? 언더, 요렇게 봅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쓰레기 두 팀의 대결입니다. 국농 삼성과 모비스. 자, 삼생. 음. 확실히 이 브레이크 이후에 계속 팀이 이렇게 처지고 있잖아. 그죠? 벌써 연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려 육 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좀 그래. 음, 계속 얘기하지만 코번 들어오고 나서 더 안 좋지. 음, 그러니까 한창 삼성이 좋았을 때 구간이 데릭슨 띄워주고 구탕 미쳐 날뛰고 템포 올리고 그런 농구 했을 때보다 확실히 코번 들어오면서 코번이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게 오히려 팀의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이런 입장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비스는 어떤 상황이냐면 이 얘네들이 여러분들아, 어, 어제 아래 장판전 있지? 그때는 방장이 뭐라고 이야기했다? 장판이 퍼질 거라고 했지. 그 살인적인 일정에 걸리다 보니까. 그죠? 그때 말고는 딱 그때 경기 빼고는 지금 몇 연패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실질적으로 어, 장판 퍼진 거 말고는 오 연패거든. 어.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depth는 좋지만 함지훈의 결장 공백 무조건 크고, 그 다음에 뭐 이 용병들의 왔다 갔다, 그 다음에 뭐 국내 자원에 있어가지고 depth는 좋지만 어리버리. 그리고 오늘 그 가스에서 영입한 이대현 있잖아. 트레이드한 이대현 오늘은 못 나와 또. 음. 다음 경기부터 나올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가 분명히 쉬운 게임도 아니야. 하지만 but 지금 이 모비스라는 팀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이렇게 연패를 타면서 엄청 급한 건 아닌데 이제 일, 일 위 싸움은 솔직히 멀어졌고, 그 다음에 최소한 이제 이 위는 지켜야 하잖아. 그죠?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국농에 있어가지고 이 위하고 삼 위하고는 뭐 천지 차이가 되잖아. 미리 올라가 있고 플레이오프 안 하는 거 차이가. 그죠? 그래서 삼성한테는 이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워낙 또 삼성전에 좋았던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요거 모비스 승, 모비스 마엔승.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양쪽의 기준점이 왜 백육십삼 점 오가 나왔는지 모르겠으나 양쪽의 최근 흐름, 그 다음에 뭐 서로 간의 맞대결, 그 다음에 최근에 골을 많이 넣은 이런 상황에서 전혀 안 보이거든. 근데 왜 이렇게 기준점 많이 줬지? 음, 항상 우리 좀 의심하긴 하는데 그래도 언더 갑시다. 됐죠? 언더. 그 다음에 오늘의 라스트 게임. 잘 듣고 있나요? 음. 어, 기본적으로 이제 모비스 경기라서 기준점이 높은 거는 사실인데, 음. 자, 오늘의 라스트 게임. 하... 하나 대 국민 데스. 자, 국민. 어제 아래 너무 고마웠던 팀이죠. 그죠? 우리 어제 아래 다 같이 이제 먹자고 프리데이 했을 때, 음, 썸, 음, 이 말도 안 되는 이 차 연장 갔다 왔던 이 국민 썸하고는, 음, 이건 국민이 잡는 게임이라고 했었죠. 그죠? 그러면서 경기를 잘 잡았고, 지금 오늘 나는 이 경기의 포인트가 하나 쪽을 한번 봐보자. 음. 왜냐하면 올 시즌 한화가 처음 들어갔을 때 전체적인 멤버 구상을 봤을 때 요 정도까지 처질 거라는 거는 어, 방장도 그렇고 모든 여농 전문가들 이렇게까지 생각을 못했어. 근데 워낙 부상자도 많았고, 그 다음에 이 누구야, 이 야심차게 그래도 영입했던 이 아코, 이 리딩 볼 수 있는 우리 이쁜 친구, 음, 이시다, 이 친구가 좀 너무 못했었잖아. 그죠? 근데 지금 최근에 삼생을 잡았던 거 이거 말고 지금 이 멤버 구성을 보게 되면 어떤 상황이야? 김시온, 김정은, 정예림, 양인영, 그 다음에 박소희, 그 다음에 이시다, 진한, 제이와이피. 그러니까 한화가 가동할 수 있는 최상의 라인업이 돌아가고 있는 시점이거든. 음, 한화가 가동할 수 있는 진짜 최상의 라인업. 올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 했을 때 제일 좋은 라인업. 그 다음에 국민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나윤정과 염윤아가 아웃이 이미 된 상태고, 그 다음에 지금 뭐야, 강이슬, 그 다음에 모에, 그 다음에 최근에는 얼라 송윤아가 잘해주고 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어떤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확실히 depth에 있어가지고 지금 이 하나 쪽에 밀릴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 보이거든요. 또한 지금 한화가 여러분들아 올 시즌 개판을 쳤던 거는 사실이지만 아직 육 등이지만 이 국민하고의 뭐 게임차가 세 게임 차거든. 근데 만약에 오늘 이기게 되면 두 게임 차로 좁혀지잖아. 그리고 앞으로 한화하고 한 경기가 또 더 있단 말이야. 그래서 한화 입장을 봤을 때 오늘 이 경기는 올 시즌 모든 경기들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아. 아, 물론 국민도 오늘 경기를 잡으면서 어, 사이를 굳혀가려고 하고 있는 중요한 상황일 수도 있지. 근데 아까도 미리 이야기했듯이 라인업적으로 봤을 때 음, 진안이라든지 그 다음에 양인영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뭐 김정은 자리, 그 다음에 예림이하고 그 다음에 소희 자리, 그러니까 사이즈에서도 밀리지도 않고 그 다음에 뭐 홈에서 하는 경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연승 타고 있는 이 좋은 흐름 속에서 진짜 마지막으로 음, 마지막으로 모든 거를 다 짜내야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나는 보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경기 뭘로 가자? 한화 승! 그 다음에 뭐? 한화 프레! 그 다음에 뭐? 결국 한화가 이기려면 한화가 공격이 돼야지만 이 경기가 잡는 그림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오버까지. 됐습니까? 여러분들아. 여기까지! 됐어! 빨리 쪽지 보러 빨리 빨리 갈기자 오늘. 갈기고 오늘 무조건 중계방송한다. 됐지? 무조건! 무조건 중계방송한다. 여기까지! 길게 떠들지 마라. 여기까지. 이따 보자. 무조건 한다. 오케이? 이따 봅시다. 헝! 됐어!